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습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기적의 1급 한자, 1급 한자, 그리고 속성한자 34강이죠. 네, 도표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학습을 좀 돕기 위해서 도표를 이용해서 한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글자가 혀 설자죠. 우리가 입과 관련된 글자고 있습니다. 소리, 음, 말씀, 언, 가로알, 입구 다 살펴보셨고, 입 안에 있는 이제 혀 설자, 입과 관련된 글자죠. 혀 설자 옛날 갑골문 한번 보세요. 입에서 혀가 나가는 모습, 그 다음에 혀가 나가면서 침방울이 떨어지는 모습. 그렇죠? 그래서 혀설자입니다. 혀는 말하는 기관, 맛을 맡는 역할도 하죠. 설화, 말로 빚어낸 화죠. 설전을 벌인다. 말로 싸우는 걸 말하죠. 요즘 여러분들 그 국민의당인가요? 대표 뽑는 경선에 있어서 TV 토론회를 보면 이준석하고 나경원인가요? 두 사람이 설전을 벌이는 장면을 볼 수 있죠. 네. 불꽃 튀는 설전. 혀설자입니다. 혀의 모양, 입에서 혀가 나간 모양, 나가면서 말을 하게 되면 뭐 침이 튀기도 하고, 그런 장면에서 혀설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물수가 붙으면은 뭐죠? 살활자죠. 개의 코가 반질반질하면, 윤기가 나면 건강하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죽어가던 사람이 혀에 물기가 돋는다. 혀에서 물기가 있다. 이건 뭡니까? 다 죽어가는 사람은 입을 못 벌려요. 입을 벌려도 말을 못해요. 힘이 없어서. 그런데 이제 혀에 물기가 돈다는 것은 말을 한다는 것이잖아요. 말을 한다는 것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죠. 살 활자입니다. 활기, 활발, 활력, 생활할 때 살활자예요. 자, 살활자에서 문문자가 들어가면은 어떤 글자가 되는 거예요? 문이라는 것은 대문을 말하죠. 궁궐의 대문을 들어섰습니다. 시골과 오늘날 또 서울과 지방은 뭐 활력이 다르듯이 예전에 성 안과 성 밖은 활력, 활기가 다르죠. 성문을 들어가니까 아주 활기가 넘쳐나요. 그리고 그 성 안이 시골 사람이 볼 때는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광활하다 할 때 넓을 활, 트일 활자입니다. 그 어마어마하게 넓은 성 안에 저작거리라든가 뭐 이런 오늘날로 말하면 번화가에서 사람들이 왁자지껄대고 아주 박작박작 되죠. 그 모습에서 넓다. 광활에 넓을 활, 트일 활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 글자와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요 글자는 숨쉴 식자죠? 잘 보세요. 숨쉴 식자입니다. 휴식 할 때 코하고 심장이죠. 코를 벌렁벌렁 댄다. 심장이 막 뛴다. Bounce, bounce, bounce. 예, 운동을 하고 나면 심장이 막 쿵쾅쿵쾅 뛰죠. 예, 이 코로 막 연신 호흡을 내뱉죠. 개들이 막 달려왔습니다. 개가 한참 뛰어놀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개가 혀를 바깥에다 내고 <laughs> 혀만 그러는 게 아니죠. 코로 숨을 들이쉬죠. 심장도 벌렁벌렁 뛰죠. 뭐 하고 있는 장면입니까? 쉬고 있는 장면이죠. 쉴 개자입니다. 휴게실 할 때 쉴 개자예요. 혀와 말이 합쳤습니다. 말할 화자죠. 혀를 손으로 잡았어요. 혀를 칼로 깎았어요. 무슨 글자입니까? 자, 괄목상대. 어떤 글자입니까? 괄목상대. 긁을 괄자, 깎을 괄자, 비빌 괄자. 깎는다 것은 칼이 하는 일이죠. 예, 비빌 괄, 깎을 괄, 예, 긁을 괄자입니다. 괄목상대 그러죠. 혀에 백태가 꼈습니다. 칼로 긁어냅니다. 눈에 백태가 꼈어요. 그 칼로 싹 벗겨내요. 환하게 보이죠. 괄목상대. 자세한 강의는 어디에서? 기적의 1급이 아니라 1급 한자 34강이라고 치시면 돼요. 그냥. 그렇죠. 자, 이 손으로 혀를 확 잡았어요. 손으로 혀를 꽉 잡아버렸어요. 뭐 하지 못하게? 설화를 일으키지 못하게. 이 함부로 놀려대는 혀를 손으로 꽉 집어버렸어요. 묶을괄, 동여멜괄, 갈호할 때 쓰고 포갈, 개갈할 때 씁니다. 자세한 강의는 이해는 1급 한자 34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혀설자에다가 이 사람 인자처럼 생긴 글자, 지붕이 들어가면 이 혀설과 이 글자는 아무런 관련은 없어요. 그런데 요 글자가 혀설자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갖다가 놓은 겁니다. 뭔 글자입니까? 지붕과, 요거는 지붕이에요. 골격이고 밑받침 기둥입니다. 그 다음에 받침대예요. 그러니까 집터, 골격. 여러분 옛날에 집을 지게 되면 양쪽에 그 주춧돌이라는 게 있죠. 주춧돌 위에다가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얹고, 집사자입니다. 집사자요. 기숙사 사택할 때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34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사자에서 손숫자가 들어가고 나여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느 글자가 사사오입 취사 선택할 때 버릴 사자가 되고, 서지 평심서기할 때 펼서, 퍼질서, 편안할 서가 되겠습니까? 이 나여자는 기와의 암수가 맞물리듯이 갈고리로 이렇게 한 모습이죠. 예. 펼쳐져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연결하면 펼쳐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것이 펼서, 퍼질 서자고, 집도 오래되면 허물어뜨리죠. 뭘로? 손으로. 버릴 사자입니다. 사사오입 취사 선택. 요 자세한 강의는 1급 한자 34강을 쳐보시면 유튜브에서 자세하게 나와 올라 있습니다. 속성 한자로 여러분 공부하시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